하이루. 지금 친척오빠, 신한이 오빠가 새언니랑 미국으로 여행을 온다고 해가지고 공항으로 데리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지금 월요일이고요. 오늘 데리러 가서 저녁 같이 먹고 숙소에다가 데려다 주고 저희는 또 금요일에 만나서 신한이 오빠네가 도미토리로 <laughs> 쏜다고 해가지고 도미토리에서 하룻밤을 잘 겁니다. 사실 오늘은 계획이 없던 거였는데 어젯밤에 갑자기 오빠가 내일 일 끝나고 신한이 오빠 공항으로 마중 가러 갈까? 이런 말을 해줘가지고 데리러 가고 있어요. 그래서 신한이 오빠가 엄청 고마워하고 있어요.
또 비행기가 지연됐으니까
딱 그런 시간이 딱 맞더라고요.
일을 호다닥 끝내고.
고맙죠? 우리 오빠 하트. <laughs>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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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어때? 아니 좀 가짜 같나? 아니 좀 짧게 할까? 아, 이 정도, 이 정도 딱 좋다, 딱 좋다. 우리가 간다. 좋겠다, 여행 와서. 저 얼마나 지금 설렐까?
우리도 여행 가자.
Hey bro.
Hi, 안녕하세요.
아, 진짜 고마워. 아, 유진아.
<laughs> 이거 뭐야?
유진아, 여기까지 어떻게 왔어?
뭐야, 난 차원이 다르잖아.
형, 아, 진짜 고맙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니, 내일 출근해야 될 텐데 진짜.
어, 아니요, 아니요.
아, 대박이다. 와, 우리 그거잖아. 픽업 아니야 그거? 테슬라?
네, 맞아요. 사이버트럭.
어.
여기 되게 많아요.
아, 이거, 이거?
아, 진짜?
사이버트럭?
본사가 본사가 여기 있어서.
맞아, 여기 진짜 많아.
우리나라 지드래곤밖에 없어 이거 타는 사람.
아,
뭐야? 뭐 있어?
어.
당연히 바뀐 것 같은데?
아 형님.
나 안 꼈어. 강유진이야.
어, 나야.
뭐야, 진짜 미쳤나 뭐야.
아, 진짜 매너 좋아.
어, 너무해.
아무리 가족이어도 이건 좀.
어? 나 진짜 이거 뭐 어?
오빠 아니야?
어? 야, 내가 소셜 포지션이 있지. 어?
아, 유진이가 이거 하자 그랬어.
아, 뒤에 뭐 있나 봐, 뭐 하는 게. 이게 더 리얼하다.
여기 맥주 한 잔 먹어도 괜찮겠다 여기.
여기 웨이팅 있으면 여기서 맥주 마셔.
아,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미국은 처음이지? <laughs>
근데 언니 미국 와보셨다고 하지 않았어요?
아예 미국 회사 다녔잖아.
아, 멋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소토마레.
아, 이게 이거고. 아, 그러면 여기는 하고 내가 저기는 내가 한번 해볼게.
아니 아니 저, 아예 오늘은 오늘.
아니야, 저기 내가 할게, 내가. 어?
아이피에이 냄새 나지?
어, 어, 장난 아닌데? 어, 감사합니다. 아, 반가워요.
밖에 앉아요?
너무 좋다. 준영이가 진짜 잘한다.
네.
그래, 되게 잘 하네, 유진이한테.
아, 유진이한테요?
어, 아니, 나는, 난 한국에 시킬 때 경원이가 거의 난.
왜 눈치 봐?
경원이가
먹었어 지옥 you know?
Good shot! 야, good shot!
왜?
어? <laughs> 기가 막히다. 어? 우리 뭐 어리버리 하는데 가면은 어? 파파고 지금 킬라고 딱 준비하고 있었는데. 어? 야, 맛있는 거 나왔다. 야, 너무 이렇게 좋은 데를 데리고 왔네. 어, 취- 취재 경쟁이야? <laughs> 아이고.
그러던지 말던지 난 먹으란 먹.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백오십사 불.
여기는
그 팁까지 포함된 거야?
어 아니요, 팁은 포함이 안 돼 있어요. 카드를 카드를 주면 가서 저거 긁고 아까 그 뽑았듯이 삥 뽑아오면은 저희가 팁 쓰고 총액 쓰고 사인을 해야지.
그냥 주면 돼? 아까 오픈해주고 아, 총액은 무조건 내가 쓰는 거야? 만약에 십오 퍼센트 했으면은 십오 퍼센트를 내가 계산해서 총액을 써야 되는 건가?
그래서 옛날에는 뭐 핸드폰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썼는데 요즘에는 저렇게 뭐 십오 퍼센트는 얼마야, 이십 퍼센트는 얼마야 이렇게 다 옆에 이렇게 칸에 써 있는 애들도 있고 아니면 보통 좀 계산을 해서 계산기를 쓰시던 뭐 아니면 해서
아, 얘기를 해주는구나. 복잡하다. 경원 잘 알았지, 이제.
<laughs> 떠넘기기.
야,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어 아니요 아니요.
어? 이십만 원 넘게 나왔는데?
그래서 저희가 집에서 밥을 해 먹어요.
세 명이서 먹는.
아, 제가 맛있는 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이,
아, 진짜 이거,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지금 오빠랑 언니 덕분에 외식하는 거예요?
와가지고.
<laughs> 저 맨날 집에서 밥 해서 요리사예요, 저.
조용히 해. 빨리 행복한 척해.
네.
자기야. 우와, 이거 뭐야?
멋있다. 사람 들어온다.
쫄았어? 어?
항상 들어온다.
응.
야, 씨, 안 쫄았어 나. 어?
<laughs> 쫄았구만. 오 층인데 엘리베이터 고장났쥬?
어.
어, 언니 배낭 저 줘도 돼요.
아, 괜찮아. 이거 하, 안 무거워가지고.
너도 힘들어?
응.
진영이 힘이 더 센 것 같아.
아, 힘들어.
<laughs> 정신 차려.
미쳤나봐.
아, 힘들죠.
아, 진짜 힘들어.
오백이 호 아니야, 태연아? 근데 진짜 찍는 거 너무 웃겨.
넘겨야지.
여기 없나? 아, 뻗는 게 아니네? 아,
나 더 좁을 줄 알았는데?
와, 재밌다. 안에 세면대가 안에 있어.
매너다. 어?
변기 있어? 아, 있다.
변기가 오, 외롭게 있어. 어떻게? <laughs> 변기가 외롭게 있어.
어.
아,
금요일에,
아유,
감사해요, 오늘 진짜.
금요일에 만나요.
금요일날
네. 고생하셨어요.
<laughs>
얼른 쉬세요.
아, 고마워, 고마워.
아이,
별걸 다 하네. 맞아. 마지막에 힘까지 좀 빼고 가네.
나, 나 이제 집 가서 두들겨 맞아.
아, 고마워, 진짜.
아,
아, 너무 고마워, 이제. 지금 가면은 한 시 되겠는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
내일 좀 늦게 출근해요.
<laughs> 아, 그래, 다행이다. 아, 아 오늘 진짜 고맙네.
아이, 아닙니다.
아, 바로 이렇게 또 달려와줘가지고. 이런 사람이 있다는 게 진짜 럭키다.
<laughs>
아, 진짜 감사합니다.
Welcome to our.
<laughs>
바이.
바이.
금요일에 봐.
음, 주무세요. 얼른 쉬세요.
응, 조심해서 가.
아.
예.
너무 고마워, 정말.
별 말씀을요. 가족, 가족끼리 이제.
알지?
예, 예, 예.
바이.
조심해서 가.
푹 자.
네.
어, 유진 고마워. 부러워.
바이. <laughs>
뭘 좋아. 얘가 봐봐. 이렇게 하면 뒤만 따라가 이렇게.
샌프란시스코에
아, 이제 인지 알아갔어?
언제 샀어?
어?
언제 샀어?
그저께 샀나?
어, 여기서?
아, 어제
네.
여기?
어제
아니, 이쁜데? 이쁘다.
괜찮지?
어.
원래 흰색도 있었는데, 음, 은, 은근 꺼져.
탐나는데 이거? 나 줘.
어? 아메리칸 사시미야.
유튜버 두 명이나 있네.
<laughs> 미쳤다. 어?
미치겠다.
대륙, 대륙의 와사비.
아, 이렇게 야, 흘러간다 야 이렇게.
어플로 해가지고 찾아서 얘는 좀 심해.
<laughs> 바탕화면 바꿔.
어? 아니 꺼져.
바탕 핸드폰 바탕.
아, 웃겨.
아니, 약간 분노가 좀 있는데.
근데
어?
혼자, 혼자 이렇게 거울에서 같이 찍은 게 너무 웃기잖아.
유진이 또 안 먹어. 아.
아, 왜 가져가?
아, 상관없어. 이거 그냥 그냥 돼요.
아.
체크 안 하셔도 돼요. 체크 안 하셔도 돼요.
I know.
잘 먹었습니다.
백사십 bucks. 왜 박스라고 그래 근데? 나 궁금해.
모르겠.
어?
사슴을 buck이라고도 하거든요.
어. 아.
사슴을 buck이라 그러는데 옛날 옛날 과거에 미국인들이 물품
어.
갑자기 알쓰는 심장.
교류를 할 때 사슴 사슴 가죽을 많이 사슴 가죽으로 많이 그런 그런 물류를 했대요.
어. 어. 아, 물품, 물, 물품.
그래서 어 buck buckskin에서 나와서
어.
카메라.
아. Yo. 어, fifty bucks.
여기 분위기 되게 좋은데? 우와. 어떻게 이런 데 찾았어?
아, 경원이가 찾았어.
와, 언니 센스 쩔어. <laughs>
Hey, come on, you sister.
어, 예쁘게 나오네?
This is a deer crash. Deer crash.
거국적으로 한잔 하실까요?
네.
네.
아,
수학, 수학. 아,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에요, 여기.
아, 어떻게 여기 안에 넣어놓고 그냥 아예?
아, 맞다. 이거.
그럴 수 있어.
어, 여기 안에 넣어놓고.
이거는 언니한테 주는 선물.
편지도 하나 쓰고.
아, 감사해요.
<laughs>
<laughs> 뭐야? 오, 되게 묵직하다.
저희 동네에 그 송해와인
아, 그래? 아까 체리?
음, 이거 근데 이거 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와인이거든요.
아, 진짜요? 어, 감사해요.
그래서
네, 그럼 육포랑 좀 가져.
언니 그럼 내일 봐요.
네, 네.
안녕히 주무세요.
I'll, I'll be back.
<laughs> 다들 자리를 비워서 제가 방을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일단 이렇게 침대 두 개가 있고요. 화장실은 딱 이렇게 변기랑 샤워부스, 이 어메니티도 이렇게 있고요. 좀 재밌는 것 같아요. 덕분에 되게 특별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세면대는 여기 있어요. 음. 그리고 오빠랑 언니가 저희 선물을 사왔어요. 와인.
이거 막걸리잔이 아니라 이거 그 이거 알카트라즈에서 죄수한테 주는 그런 같으니까.
막걸리잔 같은데. 제, 죄수들이 먹는 잔이야?
알카트라즈 죄수잔이야, 이 죄수잔. 그거 하나 사온 거야, 기념품.
새, 새 거 맞아? 이거 기념품 아니야?
어?
새 거야?
어.
왜 이렇게 막 나 쓸었어?
이거야. 야, 그게 간지거든? 이걸로 삼십 년 동안 먹고 사는 사람도 있어.
근데 뭐 올리브영에서 되게 뭘 많이 사왔어?
아, 뭐 많이 샀.
응? 이거 나 이런 포장, 포장이 이렇게 돼 있는 거 처음 봐.
아니, 못 사서 미안하고.
힙한데? 오.
오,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이것도
많이 샀네.
더 많이 사.
이거 오빠 거야? 오, 센스 쩔었네.
저거는 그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를 샀어? 오빠가 고른 거야, 아이섀도우?
걔 아이패드.
New sister pick이네. 오빠가, 오빠가 되게 부럽대.
응. 오후로.
그냥 이렇게 낭, 낭만 있는 삶. 그리고 막 맛있는 것도.
눈치를 엄청 나 보는데. 눈치야 지겨워요. 이거 피노누아인데 한잔 내가 딱 두 잔만 먹고 갈게.
오, 헉,
네.
이게 이게 없어가지고 이거 가져왔어 내가.
진짜 예쁜데?
아,
인데?
아니, 아니, 오빠 진짜 마음에 들어.
없어가지고. 어? 아 그래?
아, 경훈 언니 센스 미쳤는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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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오빠 선물이래.
이쁘다. 이쁘다.
실망했다.
아니, 아니, 실망, 실망한 게 아니라 뭔가 본 거야.
아, 근데 내 거 진짜 이쁘지?
왜냐면,
근데 이거는 휴대용 와인잔이긴 해 이거.
아, 센스, 오- 센스 오졌고, 제
이거 크로클.
진짜 이게 피시.
new sister 센스 지렸고, 오졌고, 레디 go.
그니까.
그렇죠.
뭐라고?
<laughs> 아 반가워. 언제 또 이렇게. 아니 근데 미안하네. 너무 오래 있었네. 아 난 또 어떻게
아니, 재밌는데?
몇 시에요?
유진이는 진짜 내가 살면서 꼽는 사람이야.
진짜?
음.
Top 파이브에 들어?
역시 <clears throat> top 쓰리에 어,
Top 쓰리에 들어?
음.
그렇지.
오, top 쓰리는 진짜 감동이다.
오.
그렇지. 미국으로 와서 난 진짜 너무 아쉬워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진짜.
어.
유진이 그 좀 이제 잘 못 보잖아 어쨌든.
그니까, 아,
근데 좀 서운하게 이렇게 본 것도 참 좋지. 아, 근데 미국에 있으면 더 힘들었을 것 같아 진짜. 여기 한국에 있는, 있는 나도 힘든데 미국에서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긴 해.
아, 그러니까.
가족 간에 얽히고 뭐 이런 게 많지.
맞아요, 많아요.
그렇지.
아, 그러니까 그만큼.
이게 되게 아씨
이거 오빠 거.
와 어떻게 딱 오는 날 가는 날 말고 안 되냐 엘리베이터가? 아 죽는 줄 알았네.
근데 여섯 개, 육 개월 있다가 연락 와가지고.
어 조심조심.
Thank you. 어. 내가 너. 저 샌프란에서 여기 제일 좋아해요. <laughs>
오 맛있네. 아 좋네. 아 진짜 어제 준영이가 수고했지. <laughs> 아 너무 준영이가 너무 수고했어. 아 피곤했을 텐데 진짜.
형님 저 어저께 이십사 시간 깨 있었어요.
그러니까 강유진 남편 극한 직업이다. <laughs> 진짜 오빠 와가지고.
아니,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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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걸로 해주세요.
아니, 너.
그럼 필, 우리 필지는 못 가겠다, 그치? 필, 필커피였나?
아, 필드.
그치?
가는 길에 있으면 뛰어 들어가서 사갖고 나와야 돼. <laughs> 진짜 웃겨.
아, 들어가시죠.
아이고.
몬토레이 사모님.
<laughs> 뭔 소리야.
사장님.
아이씨.
아이스 미 모히또 세 개, three. 응, 그리고 cold cold brew.
<laughs>
Uh, three, right?
Cold brew가 one. 어.
So three, three mint mojito,
예, 예.
아, 얘, 얘 세 개.
one cold brew.
Yes.
Okay. What size?
아, 다 large로 해? All large.
응, 라즈베리.
Large, all large. Okay, mojito, we recommend it sweet and creamy. Is that okay?
응, 다 medium으로 해줘요. 어, all medium.
Okay, and for the cold brew, how much do you want? Cream or sugar?
아, cold brew는 아, no cream.
No cream, no sugar?
음.
응.
Any sugar?
Sugar no.
The black?
예, black.
Yes.
Okay. Okay, three mint mojito, one cold brew.
아, 어.
Yes.
Any food for you guys?
아, no, that's it.
Can I get a name? Name.
오빠 이름.
아, 이름 캉.
Kang? Okay. twenty-nine forty-five. Thank you. Three mint mojito. Yes!
되는 거야?
오빠 샌프란시스코 어땠어?
어, good. That's great. Not bad. <laughs> 다음에 어, 혼자 오고 싶어.
아, 진짜 일 년 안에 올 거야? 어. 혼자? 혼자 오고 싶지, 오빠.
아니, 같이 오고 싶어.
혼자 오고 싶어 하는 것 같아.
같이 오고 싶어.
아. <laughs> Thank you.
어, 아, 이거? 오케이. 아, 이렇게.
<laughs>
에?
If you wanna add anything, let us know.
어, thank you. 어. 어, 나도 알아. Bay, bay라고 해야 돼, 이거를?
네네, 그쵸.
응, 그게 있더라.
다음에 왔을 때는 오빠 몬터레이 바다에서 수영하자.
바닷가 여, 겨울
아니, 무슨 뭐, 해병, 해병대야?
<laughs> 아니, 아니, 겨울에
극겨울.
아, 겨울에도 수영할 수 있어?
말고. 아, 너무 무거워서 안 돼?
어,
너무 무겁대?
<laughs>
놀자.
얘는 냅두고 여기 있는 건 나누는 게?
아니.
무거운 거를. 오케이, 이거는 패스.
어, 아.
찍어요.
아, 이거 찍어준대.
아, 우리를?
어, 주, 주,
왜?
Okay.
오케이.
So you said Southwest.
네. Southwest?
Southwest, yeah.
음, 좀 쉬다 가셔도 되겠다.
이렇게. 어.
안 와주셨으면 우리 또 막 머리 싸매고 막 이러.
어. 싸우고 있었을 뻔했네.
왜 안 되냐?
<laughs> 싸우고 있을 뻔했대.
아니, 유진이 와서 너무 재밌었어. 샌프란시스코의 마지막 밤을 불태웠다.
불태웠다. 하얗게 불태웠다.
샌프란 소감 좀 말씀해 주시죠. 한 말, 할 말씀 해주시죠.
That's great.
아까부터 자꾸 저 말만 해.
이거 배웠거든. Fucking beautiful. 브리트니.
브리트니.
브리트니 소감 한번 해주세요.
땡 이거 one sentence 해봐. <laughs> One sentence 해. 어? No more 뭐라고 한다 야.
<laughs>
아, no more 하시는 줄 알았네. 너는 막 이모 이모부한테 뭐 전해줄 거 이런 거 없어?
응.
전할 말씀 없으세요? 부모님께 부모님께 한마디 하세요. 저희 영상 편지 시간이야 지금. 어? 여기 인터넷.
어머니 아버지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오냐. <laughs> 어, 그 끝이야?
어머니.
어.
아니 더 하실 말씀 없어요?
아니, 잠깐만.
어, 아니,
아, 잠깐만. 이모한테 할 말 한 말씀.
아니, 어?
이모.
My mom?
어.
Happy New Year, my mom.
마이마 곧 뵙겠네.
그지 결혼식이
포옹해.
그리고 또 그 전에
어, 뽕.
포옹해.
그 전에 그 전에 또 그거 하니까 저희는 아메리칸 스타일로 저희도
아, 여기 free hug잖아. 어, American.
어, 그럼 나도,
아,
그거 하죠.
나도 오빠랑.
어?
어.
여기도 free hug 하자. 공짜잖아.
예.
어, 진짜 고마워. 아, 여기 몬터레이 사모님 덕분에 여기 아, 바닥에 놓는 게
가. <laughs> 어려운
즐거웠어.
응.
즐거웠어요, 너무.
아, 너무 고맙다. Special thank you.
<laughs> 또 놀러와요.
갈게.
<laughs>
어, 아, 신영 씨 진짜 고마워.
예, 예, 아니.
안녕히 가세요.
나도 연락할게.
<laughs>